박스나인 하우스입니다. 농촌 체류형 쉼터, 농막, 귀촌하시는 분들, 아니면 귀농 계획하시는 분들, 아니면 주말 농장 계획하시는 분들 아주 좋은 기회예요. 칠백만 원 벌을 수 있습니다. 오늘하고 내일, 토요일, 일요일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. 오시고요. 선 계약금 하시면 바로 칠백만 원 즉시 할인해드립니다. 구경 오세요. 선 계약금 하시고 칠백만 원 벌어가세요. 농촌 체류형 쉼터, 예전에 농막, 세컨하우스, 소형주택 스펙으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. 농촌 체류형 쉼터 고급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실제 살집, 단열이나 이런 거는 중부 일 지역 기준으로 저희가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단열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가장 추운 평창도 저희가 다 출고 많이 합니다. 저도 강원도 사람이에요. <laughs> 네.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오늘 여섯 시까지, 다섯 시 반 되면은 나가야 돼요. 그 전에 오셔서 계약하시면 칠백만 원 벌어갈 수 있습니다. 서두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따 만나요. 오세요. 박스나인 나왔습니다. 잊지 마세요. 박스나인 하우스 농촌 체류형 쉼터.